안녕하세요. 하임전자의 하임이입니다. 매주 금요일에 만나는 하임이의 태양광 소식입니다. 한화큐셀 등 글로벌 태양광 기업들의 수출 단가가 일 년 사이 절반 넘게 떨어졌습니다. 중국, 유럽 등 글로벌 주요 시장에서 태양광 공급 과잉이 심화하면서 국내 기업들이 고전을 면치 못하는 모양새입니다. 오일 무역협회에 따르면 국내 태양광 전지 수출 총액은 지난해 시월 일억 팔천만 달러에서 올해 시월 이천팔백만 달러로 줄어들었습니다. 같은 기간 수출 총액을 수출 중량으로 나눈 값인 수출 단가는 킬로그램당 팔 점 일 달러에서 삼 점 칠 달러로 절반 넘게 급감했습니다. 태양광 수요 부진으로 시장이 위축된 영향으로 보입니다. 이로 인한 영향으로 국내 대표 태양광 기업 한화큐셀은 이달 십칠일부터 충북 음성공장 가동을 전면 중단하기로 했습니다. 이달 초엔 근속연수 일 년 이상인 국내 공장 생산직 근로자를 대상으로 희망퇴직 신청을 받았습니다. 업계 관계자는 한화큐셀뿐 아니라 중소모듈, 인버터 등 관련 제조 기업이 연쇄 폐업할 것으로 예상된다고 말했습니다. 외국 기업들도 고전하긴 마찬가지입니다. 글로벌 태양광 부품 대기업인 캐나디안 솔라도 삼 분기 실적 발표 당시 주택과 공장 옥상에 쓰이는 분상형 모듈 재고가 쌓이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공급 과잉으로 중국 태양광 업체의 수익성도 하반기 들어 둔화하는 추세입니다. 태양광 업체 론지솔라의 올해 일에서 삼 분기 누적 순이익은 작년 대비 육 점 오 퍼센트 증가한 약 이조 천억 원을 기록했습니다. 하지만 삼 분기만 보면 지난해 대비 사십사 퍼센트 줄었습니다. 업계 안팎에선 중국 태양광 업체들이 남는 제품을 팔기 위해 해외 진출을 서두를 것이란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이 과정에서 업계 재편도 이루어질 것이란 관측이 나옵니다. 태양광 스트링 인버터 전문회사 하임전자 주식회사는 맘 편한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품질보상제 실시, 모니터링 무상 제공, 사용전검사 시 제공되는 드론 항공 촬영. 더 자세한 내용은 하임전자 홈페이지를 방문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하임이의 태양광 소식이었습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